AI 시대의 중심, 데이터 센터, 통신, 첨단 산업을 뒷받침하는 레이저와 광학 기술의 숨은 강자 코히런트에 주목하세요. 코히런트는 미국 펜실베이니아를 기반으로 광학 소재, 반도체, 레이저 시스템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기술 기업입니다. 2022년 IIVI 인코퍼레이티드가 레이저 제조사 코히런트 잉크를 인수하며 새 이름 코히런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현재 약 2만 6천 명의 직원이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자산 145억 달러, 자본 52억 달러 규모의 기업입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주당순이익이 무려 139% 상승하고 매출도 24% 증가했습니다. 네트워킹 부문 매출은 39% 급증하며 AI 수요의 힘을 증명했죠. 하지만 방위용 레이저 사업 매각이 향후 분기 매출 감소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기술적 강세를 보여주는 상대 강도 지수는 82점. 게다가 앞으로 12개월 예상 주가 수익 비율은 18.9배로 과거 평균 28배에 비해 저평가된 구간으로 나타났습니다. AI 인프라 투자자, 기관 투자자, 헤지펀드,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이 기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 전체 주식의 약 83%를 보유하며 최근 분기에는 319개의 기관이 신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레이먼드 제임즈는 코히런트의 성장성이 여전히 과소평가되었다며 strong buy로 평가를 높였고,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도 strong buy로 평균 목표가는 113달러 이상입니다. 주가는 최근 6개월 동안 AI 수혜로 급등하며 연초 대비 약 157% 상승했습니다. 현재 코히런트의 주가는 90달러 47센트입니다. 2025년 8월 29일 기준으로 전일 대비 약 4.97% 하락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조정 구간으로 차후 돌파 가능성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경쟁사는 교세라, 리틀퓨즈, 루멘텀 등이 있지만 코히런트의 기술과 AI 시장, 수요 덕분에 전망은 밝습니다. AI 시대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코히런트. 지금 투자 매력이 분명한 기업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